기초연금 앞으로 중단됩니다. 국회에서 여야 만장일치로 통과됐대요. 천구백육십일 년생부터는 오히려 대박 난다던데요. 요즘 카카오톡에 이런 메시지가 많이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단톡방마다 난리라는데 여러분도 이런 소문 들으셨나요? 안녕하세요. 시니어 복지상담사 윤혜숙입니다. 요즘 찾아오시는 시니어 분들이 휴대폰 화면을 보여주시면서 선생님, 이거 진짜예요? 가짜예요? 라고 많이 물어보세요. 내일부터 갑자기 중단되는 것은 아니에요. 하지만 마냥 안심하고 계실 상황도 아닙니다. 정부가 실제로 기초연금 개편안을 논의하고 있고 일부 어르신들은 정말로 수급 자격을 잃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최신 기준으로 업데이트된 기초연금 정보와 기초연금 지급이 중단되는 꼭 피해야 할 함정 세 가지, 그리고 지금 당장 확인해야 할 것들, 마지막으로 연금을 다시 받는 방법까지 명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단 이십 분이 여러분의 소중한 돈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알기 쉽게 말씀드리니 꼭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먼저 시작하기 전에 오늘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아래 있는 무료 구독을 눌러주세요. 새로운 영상을 보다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들께 이 영상이 전달될 수 있어요. 한 번의 클릭으로 여러분의 마음이 더욱 풍요로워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 소문이 대체 어디서 시작됐는지부터 정확하게 짚어볼게요. 제가 요즘 복지관에서 어르신들을 상담하면서 제일 많이 듣는 말이 뭔지 아세요? 선생님, 우리 아들이 그러는데 뉴스에 나왔대요. 단톡방에서 봤는데 육십일 년생부터는 못 받는데요. 기초연금 폐지법이 국회에서 통과됐대요. 여러분도 비슷한 얘기 들어보셨죠? 저도 처음 이런 소문 들었을 때 의아했지만 어, 정말 그런가 하고 바로 보건복지부 홈페이지 들어가 봤습니다. 복지부 자료를 다시 확인해 봤는데 말이죠. 거기 어디에도 기초연금 폐지 이런 단어가 없더라고요. 국회 회의록도 찾아봤어요. 복지위원회에서 뭐라고 얘기했나 쭉 읽어봤는데 폐지한다는 말은 한 번도 안 나왔습니다. 대신 뭐라고 나오냐면요. 선별 강화, 지급 기준 조정, 효율적 운영 이런 표현들이 나와요. 그럼 이 소문은 대체 어디서 나온 걸까요?
제가 보니까 언론 기사 제목만 보고 내용은 제대로 안 읽으시는 분들이 많아요. 기사 제목엔 기초연금 개편 이렇게 크게 나오잖아요. 그럼 아, 폐지하나 보다 이렇게 단정해 생각하시는 거예요. 거기다 유튜브 썸네일에 육십일 년생 충격, 내일부터 중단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더 불안하신 거예요. 그게 카톡으로 문자로 계속 돌아다니면서 완전히 다른 이야기가 되어버린 겁니다. 그럼 진실은 뭐냐? 정부가 지금 추진하고 있는 건 폐지가 아니라 조정이에요. 쉽게 말씀드릴게요. 지금은 육십오 세 이상 시니어 중에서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에 해당하시면 거의 다 똑같이 삼십삼만 원씩 나오잖아요. 국민연금 많이 받으시는 분도 삼십삼만 원, 적게 받으시는 분도 삼십삼만 원. 물론 국민연금 액수에 따라 조금씩 감액되긴 하지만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정부가 고민하는 게 뭐냐면요. 정말 어려운 분들한테 더 많이 드리고 여유 있는 분들은 조금 줄이면 어떨까. 이런 방향으로 가려는 겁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국민연금을 월 팔십만 원 이상 받으시는 분은 기초연금을 십오만 원만 드리고요. 국민연금이 삼십만 원 이하인 분은 기초연금을 오십만 원까지 드리자. 이런 논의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중에 아, 나는 손해보는 거네 하시는 분들 계시죠? 맞아요. 국민연금 많이 받으시는 분들은 지금보다 기초연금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국민연금 적게 받으시거나 아예 안 받으시는 분들은 오히려 더 많이 받으실 수 있어요. 제가 실제 통계 자료 봤습니다. 국민연금 수급액 상위 삼십 퍼센트 어르신들은 월 평균 구십만 원 이상 받으세요. 거기에 기초연금 삼십삼만 원까지 합치면 백이십만 원이 넘어요. 반면에 하위 삼십 퍼센트 어르신들은 국민연금이 월 이십만 원도 안 됩니다. 기초연금 합쳐봤자 오십만 원 남짓이고요. 정부는 이 격차를 줄이고 싶은 거예요. 그럼 여기서 궁금하실 거예요. 왜 하필 천구백육십일 년생이 자꾸 나오는 거예요? 이것도 제가 명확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천구백육십일 년생 분들이 올해 육십사 세시죠? 내년이면 육십오 세가 되세요. 이분들이 왜 특별하냐면요. 이분들은 국민연금 제도가 본격적으로 시행된 천구백팔십팔 년 이후에 직장 생활을 하신 분들입니다. 그래서 국민연금 가입 기간도 길고 받으시는 금액도 이전 세대보다 훨씬 많으세요. 예를 들어서 천구백오십 년대생 어르신들은 국민연금이 월 삼십에서 사십만 원, 이런 분들이 많으세요. 그런데 천구백육십일 년생 이후는 월 칠십에서 팔십만 원, 많으신 분은 백만 원 넘게 받으시는 분들도 꽤 있어요. 그러니까 정부 입장에서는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이분들은 국민연금도 충분히 받으시는데 기초연금까지 똑같이 드릴 필요가 있나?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부터, 그러니까 천구백육십일 년생 분들이 본격적으로 육십오 세가 되는 시점부터 단계적으로 적용할 가능성이 높다. 이런 얘기가 나온 겁니다. 그게 소문으로 퍼지면서 육십일 년생부터는 못 받는다는 식으로 와전된 거죠. 못 받는 게 아니라 받는 금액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왜 이렇게 자세히 말씀드리냐면요. 저는 복지관에서 일하면서 정부 지침도 받고 정책 자료를 매일 봐요. 복지부에서 나온 공식 문서도 읽고 국회 회의록도 찾아보고 실제로 어르신들 상담하면서 현장에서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 직접 봅니다. 그래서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완전 폐지는 절대 아니에요. 다만 지급 방식이 바뀔 가능성은 있습니다. 그것도 아직 확정된 건 아니고 현재 논의 중인 거고요. 그런데요, 여러분, 여기서 안심하시면 안 돼요. 폐지는 아니지만 변화는 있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지금도 끊기는 분들이 계세요. 왜 그럴까요? 제가 이번 달에만 네 분 상담했어요. 어떤 분은 오 년 동안 받았던 거 다 토해내라고 하고요. 어떤 분은 갑자기 이번 달부터 지급이 안 됐어요. 아무것도 바뀐 게 없는데 왜 끊기냐고 억울해하세요. 그분들 얘기 들어보면요. 공통점이 있습니다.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요. 왜 갑자기요? 이렇게 말씀하세요. 본인은 정말 몰랐다는 거예요. 그런데 알고 보면요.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세 가지 함정이에요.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혹시 여러분도 해당되시는지 하나하나 체크해 보세요. 그럼 시작할게요. 첫 번째 함정은 배우자나 자녀 명의 재산도 모두 합산됩니다. 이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모르세요. 지난주에 상담하러 오신 정미란 어머님은 선생님, 나 오 년 동안 잘 받아왔는데 갑자기 구청에서 이백오십만 원 돌려내라고 연락 왔어요라며 억울해 하셨습니다. 제가 놀라서 물어봤죠. 어머님, 최근에 무슨 일 있으셨어요? 뭐 바뀐 게 있으세요? 아니요.
나 아무것도 안 했어요. 그냥 평소처럼 살았어요. 그래서 제가 구청에서 온 서류를 함께 봤습니다. 보니까 소득 재산 조사 결과 기준 초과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어머님, 혹시 최근에 땅이나 집 사신 거 있으세요? 아니요. 나 그런 적 없어요. 그럼 예금이나 적금 새로 드신 거는요? 그것도 없어요. 그런데 자세히 알아보니까 딸이 효도한다고 정미란 씨 명의로 펀드에 가입했어요. 어머님은 그것을 모르셨어요. 딸이 엄마, 나중에 용돈 드릴 거니까 엄마 이름으로 조금씩 넣어 놓을게요. 이랬어요. 좋으신 거죠. 우리 딸이 효도하네 하고요. 그런데 그게 이 년 동안 쌓이니까 팔백만 원이 됐어요. 거기다 남편분 명의로 된 시골 땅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십 년 전에 산 건데 당시엔 천만 원도 안 했어요. 그런데 그 동네에 도로가 나면서 공시지가가 육천오백만 원으로 많이 올랐어요. 정미란 씨 부부는 그 땅 존재도 까먹고 계셨는데 정부 전산에는 다 나온 겁니다. 이 두 가지를 합산하니까 소득인정의 기준을 넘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지급이 중단되고 최근 이 년치 약 이백오십만 원은 돌려내야 할 수도 있다는 통보를 받으신 겁니다. 여러분, 이게 무서운 게 뭐냐면요. 내 명의는 아무것도 없어도 배우자 명의, 같은 집에 사는 자녀 명의까지 모두 합산된다는 거예요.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단독 가구는 월 소득인정액이 이백이십팔만 원, 부부 가구는 삼백육십사만 팔천 원을 넘으면 수급 자격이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소득인정액은 현금 수입만이 아니에요. 부동산, 예금, 적금, 펀드, 보험, 자동차 이런 거 다 포함되는 거예요. 심지어 자녀가 여러분 명의로 해놓은 것도 다 잡혀요. 실제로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아들이 아버지 제 명의로 하면 세금 많이 나와요. 아버지 명의로 오피스텔 하나 사놓을게요. 이러는 경우요. 아버지는 실제 그 오피스텔에 사시지도 않고 월세도 아들이 관리하니까 이건 내 재산이 아니지 하고 생각하세요. 그래서 제때 신고도 안 하세요. 그런데 명의가 아버지로 되어 있으면 법적으로는 아버지 재산입니다. 게다가 아들과 같은 주소지에 사신다면 아들 명의 재산도 합산될 수 있어요. 확인 조사 나오면 다 걸려요. 여러분, 이거 정말 조심하셔야 해요. 자녀분들이 여러분 명의로 뭔가 해주셨으면 반드시 주민센터에 가서 신고하세요. 우리 아들이 내 명의로 적금 들었어요. 땅을 샀어요. 보험을 들었어요. 이렇게요. 신고한다고 해서 무조건 기초연금이 끊기는 건 아닙니다. 정확히 계산해서 기준 안에 들면 계속 받으실 수 있어요. 하지만 신고 안 하고 숨기면 나중에 확인조사에서 걸려서 더 큰 피해를 보세요. 이게 첫 번째 함정입니다. 배우자 명의는 무조건 합산되고 같이 사는 자녀 명의도 내 재산으로 잡혀요. 따로 사는 자녀는 상관없지만 한 집에 산다면 주의하세요. 꼭 기억하세요. 두 번째 함정, 확인조사 통보를 받고도 기한 내에 안 가시는 경우예요. 이 경우도 정말 많습니다. 기초연금은 한 번 받기 시작하면 평생 자동으로 나오는 게 아니에요. 정부에서 이 년에서 삼 년에 한 번씩 확인 조사를 합니다. 우편으로 통보가 와요. 몇 월 며칠까지 주민센터에 방문해서 확인 조사 받으세요. 이런 식으로요. 그런데 이 우편을 못 보시거나 보고도 귀찮아서 안 가시는 분들이 계세요. 나 매년 잘 받아왔는데 뭘 또 해? 이러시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자동으로 수급 자격이 중단됩니다. 칠십오 세 김철순 어르신은 칠 년 동안 기초연금 잘 받아오셨어요. 그런데 작년 구월에 구청에서 시월 말까지 방문해서 확인 조사 받으세요라고 우편이 왔습니다. 어르신은 그 편지를 보긴 보셨는데 매년 받았는데 뭘 또 하러 가 하고 그냥 넘어가셨어요. 그랬더니 십일월에 기초연금이 안 들어온 거예요. 깜짝 놀라서 주민센터에 갔더니 어르신 확인조사 기간 내에 안 오셔서 자격이 중단됐습니다. 어르신이 나 몰랐어요. 깜빡했어요 이러셨지만 소용없었어요. 다행히 다시 신청해서 십이월부터는 재개됐지만 십일월 한 달치 삼십삼만 원은 그냥 날아갔어요. 여러분, 우편으로 오는 공문은 절대 그냥 넘기시면 안 됩니다. 특히 구청이나 주민센터에서 온 우편은 꼭 열어보세요. 주소지 변경 때문에 못 받는 경우도 있으니 이사하셨다면 반드시 주민센터에 주소도 바로 정정해 두셔야 하고요. 그리고 혹시 글씨가 작고 복잡해서 읽기 어렵다면 자녀나 복지관 직원에게 부탁해도 괜찮습니다. 특히 확인조사, 방문 요청 이런 단어 보이면 귀찮아도 꼭 가셔야 해요. 안 그러면 정말로 끊겨요. 이게 두 번째 함정입니다. 우편 확인하고 기한 내에 꼭 가세요. 이것만으로도 여러분 연금 지킬 수 있어요. 세 번째 함정, 이게 제일 많은데요. 가구 구성이 바뀌었는데 신고를 안 하는 경우예요. 기초연금은 가구 단위로 소득재산을 계산합니다. 그런데 가구 구성원이 바뀌면 자격도 바뀌어요. 실제 사례로 말씀드릴게요. 한순자 어르신은 혼자 사시다가 건강이 안 좋아지셔서 작년에 아들 집으로 이사했습니다. 아들 부부가 모시겠다고 했죠. 어르신은 기초연금 받고 계셨는데 이사하고 나서도 계속 나오니까 괜찮구나 하고 생각하셨어요. 그런데 일 년 뒤에 확인 조사가 나왔습니다. 담당자가 보니까 어르신이 실제로는 아들과 같은 주소지에 함께 살고 계신 거였어요. 그럼 아들 소득도 합산해야 하는데 아들이 직장 다니면서 월급 받으니까 기준을 넘어버린 거예요. 결국 어르신은 앞으로 지급이 중단되고 지난 일 년간 받았던 약 이백만 원은 돌려내야 할 수도 있다는 통보를 받으셨습니다. 어르신이 나 몰랐어요. 아들이 모시겠다고 해서 온 건데 이러셨지만 법은 냉정해요. 가구 구성이 바뀌면 즉시 신고하셔야 합니다. 반대의 경우도 있어요. 부부가 같이 살다가 한 분이 돌아가셨다면 부부 가구에서 단독 가구로 바뀌죠. 그럼 기준이 달라집니다. 다시 신청하면 오히려 더 받을 수도 있어요. 제가 상담했던 이경자 어르신은 남편분과 함께 기초연금을 받고 계셨는데 작년에 남편께서 돌아가셨습니다. 어르신은 슬픔에 겨워서 아무것도 못하시다가 몇 달 뒤에야 복지관을 찾으셨어요. 제가 말씀드렸죠. 어르신, 세대 구성이 바뀌었으니 다시 신청하셔야 해요. 그리고 단독 가구로 바뀌어 기초연금 금액도 더 올라갈 수 있어요. 어르신은 그제야 아셨어요. 가구 구성이 바뀌면 반드시 신고하고 재신청해야 한다는 걸요. 그런데 말입니다. 앞으로는 더 까다로워질 수 있어요. 정부가 지금 논의하고 있는 개편안을 보면 선별 강화가 핵심이거든요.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국민연금 많이 받으시는 분들, 기초연금이 확 줄어들 수 있어요. 반대로 국민연금 적게 받으시는 분들은 기초연금이 사십만 원까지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부터 준비하셔야 해요. 내가 어느 쪽에 해당하는지, 내 재산 상황은 어떤지 확인하셔야 해요. 그럼 지금부터 뭘 해야 하는지 제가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계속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자, 여러분 여기까지 오시느라 수고 많으셨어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 정리해 드릴게요. 기초연금 폐지는 확정된 게 아니에요. 하지만 지금도 자격 잃는 분들은 실제로 나오고 있어요. 세 가지 함정 기억하시죠? 첫째, 배우자 자녀 명의 재산도 다 합산됩니다. 둘째, 확인조사 통보 오면 기한 내에 꼭 가세요. 셋째, 가구 구성 바뀌면 즉시 신고하세요. 이 세 가지만 잘 챙기시면 여러분의 연금 지킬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 뭘 하셔야 할까요? 딱 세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번 주 안에 주민센터 가세요. 신분증 들고 가서 기초연금 자격 확인해 주세요 하시면 됩니다. 담당자가 전산으로 다 조회해줘요. 잘못된 부분 있으면 바로 정정하시고요. 컴퓨터 할 줄 알아요 하시는 분들은 복지로 홈페이지에서 모의 계산해보세요. 두 번째, 변동사항 생기면 바로 신고하세요. 자녀가 뭔가 해줬다, 땅 샀다 팔았다, 이사 갔다, 배우자 돌아가셨다. 이런 변화 있으면 즉시 주민센터 가세요. 숨기고 미루면 나중에 환수당해요. 신고하면 정확히 계산해서 받을 수 있는 건 계속 받으세요. 세 번째, 혹시 이미 연금이 끊기셨나요? 포기하지 마세요. 다시 받을 수 있습니다. 상황별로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확인조사 놓치셨다면 주민센터 가서 재신청하세요. 다음 달부터 다시 나옵니다. 환수 통보를 받으셨다면 구십 일 안에 이의 신청하세요. 한 번에 못 내시면 분할 납부 요청하시고요. 그리고 재산 정보가 잘못됐다면 증명서 들고 주민센터 가서 정정하세요. 어렵지 않아요. 주민센터 가서 상담부터 받아보세요. 여러분, 귀찮다고 미루지 마세요. 삼십 분이에요. 한 번 삼십 분만 투자하시면 연 사백만 원 지키는 겁니다. 지금 안 하면 까먹어요. 그러다 나중에 통보받고 후회하세요. 오늘 알았으니 늦지 않았어요. 이번 주 안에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 여러분의 노후가 달린 문제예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주변의 친구와 지인분들 계시면 이 영상 꼭 공유해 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구독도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노후를 지키는 정보 앞으로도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